영양제를 고를 때 여러 가지 성분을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제품을 찾고 계신가요? 종근당 칼슘 앤 마그네슘 비타민D 아연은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D, 아연을 균형 있게 배합해 흡수율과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한 복합 미네랄 건강기능식품입니다. 식물성 해조 칼슘을 사용해 소화가 잘 되고 속이 편안해 꾸준히 복용하기 좋으며 하루 이정으로 간편한 섭취가 가능합니다. 특히 운동 후 근육 뭉침 완화와 뼈 건강 강화에 도움을 주어 중장년층에게도 안성맞춤입니다. 깔끔한 포장과 넉넉한 유통기한으로 장기간 안심하고 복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꾸준한 복용 후 뼈가 튼튼해지고 속 불편함 없이 편안하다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가성비와 품질 모두 만족한다고 평가합니다. 건강을 위한 데일리 영양제로 강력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